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대박템 배변횃대 만들기 영상입니다. 기존에 있던 배변횃대가 곧 분해될 것 같아 바구니를 사기 위해 다이소에 갔는데요. 가성비 대박템을 찾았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만들어 볼까요? 손잡이를 겹치게 모아서 막끈으로 그냥 꽁꽁 동여매면 끝이거든요. 낯선 물건을 보면 격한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겁 많은 뚱이와 앵두를 위해 먼저 보고 익숙해지라고 일부러 새장 앞에서 쪼그리고 앉아 만들었답니다. 오, 생각보다 튼튼하고 괜찮아 보이는데요? 자, 이제 신문지를 바닥에 깔아주면 끝! 근데 바구니 바닥이 막혀있지 않더라고요. 응가가 새지 않을까 하고 걱정했는데 신문지를 두 겹으로 깔고 사용해보니 괜찮았답니다. 기존 횃대랑 비교해보니 손잡이 방향만 틀리고 크기는 비슷하네요. 자, 이제 뚱이를 소환해볼까요? 내려다보곤 바로 도망치는 뚱이. 뚱이 강제 소환! 낯설어서 내려가지도 날아가지도 못하는 뚱이. 결국은 여기서 응가를 못하고 기존 배변 횃대에 가서 응가하려다가 횃대가 툭 분해되는 바람에 완전 깜놀한 뒤부터 새 배변 횃대에서 응가를 한답니다. 응가가 하고 싶은데 여기는 싫은 뚱이. 얼른 내려줘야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가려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누르고 가라고. 안녕.